네, 현재 시간 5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일찍 도착을 했으나 졸려서 잠시 차에서 졸았고요. 어제 내려온 삼적산 정상 쪽 깎아지른 절벽의 모습입니다. 정맥길은 연수원 뒤쪽으로 보면 시그널과 표지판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산책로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연수원을 뒤로 하고 이쪽 북추월산을 향해서 농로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측 산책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네, 연수원에서 약 1km 정도 능선부까지 치고 오르면 그 다음 길은 완만해지는데요. 대신에 사방이 숲길이라 조망은 없습니다. 연수원에서 1.3km 정도 지점에 7구간 첫 번째 인증지인 북추월산 3패가 있습니다. 현재 다 올라왔고요. 오늘 저는 강천산 구간까지 끊지 않고 직전에 오정자재에서 길을 마치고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왔고요. 정상패 뒤편 진행 방향으로 왼쪽 편으로 정맥길을 이어갑니다. 뒤돌아본 북추월산의 모습이 정면에 있고요. 이렇게 추월산 능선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어제 제가 진행을 했던 길이고요. 내가 멋지게 끼었습니다만 동편의 일출 모습은 나뭇가지에 가려서 잡질 못했습니다.
네, 비록 일출은 조금 지났지만 산 아래 풍경이 너무 아름답게 보여서 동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이제 강천산과 무등산 쪽을 향해서 계속 이동을 할 텐데요. 오늘은 강천산 입구까지 진행을 하고 오후에 비 소식도 있지만 집으로 복귀하는 시간이 있어서 짧게 끝내겠습니다. 솔직히 블랙야크 인증지로서의 북추월산 이정표는 그 이후에 나타나는 525봉으로 옮겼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조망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동짓기 하는 분들은 놓치는 게 너무 아쉽고요. 급경사 길을 다시 내려오면 산죽길이 조금 펼쳐지고 등락이 조금씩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빛이 산란하는 아침의 모습이 너무 이뻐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525봉을 내려와서 이렇게 재를 하나 통과를 합니다. 이동 동선은 이쪽으로 올라가고요. 큰부레기째에서 올라오면 이러한 밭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송전 철탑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 같고요. 좌측면으로 걸어가겠습니다. 강천산 보리암 쪽부터 추월산 보리암부터 추월산 정상 그리고 무명봉이 보이고요. 이쪽은 앞쪽이 북추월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525봉입니다. 이렇게 산을 내려왔고요. 철탑 아래쪽으로 개인 농장을 지나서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산신산에서 본 525봉과 북추월산 그리고 추월산의 능선길입니다. 이제 저는 다시 이 뒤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치재 도착했습니다. 천치재. 여기서 다시 26번 국도 쪽으로 오른쪽에 26번 국도가 있고요. 용추봉까지 진행을 하고 담양군 옥영면 이정표가 있습니다. 다음 들머리는 대법과수원 쪽 뒤편으로 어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치재산을 향하면서 뒤돌아본 모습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마 강천산인 것 같은데 추측이 맞나 모르겠네요. 숲을 헤치고 나오면 이렇게 다시 임도길과 만납니다. 앞쪽에 낡은 건물이 보이는데 폐가 같고요. 나무에는 밧줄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저기가 아마 치재산인 것 같고요. 저쪽에 보입니다. 강천산이 아니라 백암산 줄기인 것 같습니다. 이 철조망 바깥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안쪽을 살짝 넘어서 이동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시 길이 산 위로 이어집니다. 앞쪽의 모습은 이렇게 멋있게. 네, 여기는 무명보, 아니구나, 산패가 있습니다. 4900봉. 490봉을 지나고 나서는 잠시 동안 이런 편안한 능선길이 이어집니다.
치재산 방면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숲이 우거져서 편안한 능선길 이후에 이렇게 개척산행을 해야 됩니다. 거친 숲을 헤치고 오늘 산행에서 아마 가장 높은 봉우리인 것 같습니다. 봉우리 이름은 없을 것 같고요. 산패가 걸렸는지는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 앞에 보이는 것 같네요. 주전자봉. <laughs> 아이고야, 주전자봉이랍니다. 여기도 이렇게 치재산 서봉입니다. 여기가 주전자봉에서 이렇게 내려왔고요. 여기는 야영장 임도길 이렇게 펼쳐져 있고 순창, 복흥, 밭동 이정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13 등산로와 용추사 이정표가 이쪽으로 있고요. 저는 다시 산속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월산 전체 능선이 다 보입니다. 안개가 걷혔고 뜨거운 태양 아래 모습을 다 보이고 있습니다. 치재산을 향하며 또다시 산죽길이 시작됩니다. 현재는 야트막한 키가 낮은 산죽인데 아마 진행할수록 우거진 산죽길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치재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트랭글은 어제부터 계속 말썽을 부리고요. 럼블러도 같이 지금 기록 중인데 참 이럴 땐 앱이 애를 먹입니다. 치재산 정상에서의 조망은 없습니다. 직전 주전자봉에서 오면서 직전 바위에 살짝 강천사 추월산을 바라볼 수 있고요. 이게 추월산 방향인데 숲에 가려져 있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다음 구간으로 오르게 될 강천산이 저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야, 거리는 직선거리로 5km 정도 되고요. 돌아서 가면 한 8km에서 10km 사이에 처리할 것 같습니다. 치재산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길은 올라올 때와 반대로 뭐 괜찮은 편이고요. 이제 요 아래 오정자재 내려가서 3일 동안의 정맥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길이 또 안 좋아지다가 풀밭을 헤치고 나오면 이렇게 앞쪽에 도로가 있습니다. 그 도로를 따라서 내려갈 거고요. 이쪽은 짧은 구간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좌측으로 잡히는 산이고요. 정면에 이렇게 정광사 이정표와 함께 호남정맥 안내가 서 있습니다. 용추사 가마터까지 3.3, 치재산 정상까지는 1km. 임도길을 내려오면 이렇게 정광사 입구라고 되어 있고요. 용추사 가마터 관리사무소가 같은 방향이고 정광사가 아래쪽으로 1km 갑니다. 저는 저 통제로 되어 있는 바를 넘어서, 안 넘어도 되겠구나. 저기 들머리가 있네요. 일로 올라가겠습니다. 호남정맥을 하면서 지나온 봉우리들이 이렇게 왼편에 자리를 합니다.
비록 이젠 멀어졌지만 기억의 한편에 자리 잡고 있을 호남정맥입니다. 다시 산주길이 이어집니다. 조금만 앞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90도 꺾겠습니다. 저 앞쪽 능선에서 아마 꺾이는 것 같습니다. 산주길을 올라왔고요. 다소 완만한 듯 가파른 산행을 했는데 여기는 이렇다 할 이정표는 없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90도 꺾어서 진행을 한 다음 저 아래로 아마 내려갈 것 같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방금 봉우리 무명봉에서 90도 꺾은 지점 기준으로 100여 미터 이동을 하면 용추봉 이정표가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올라왔는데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용추봉 정상에 올랐고요. 좀 전 무명봉에서 능선을 바라봤을 때는 왼쪽인가 싶었는데 왼쪽 방향이 아니고 우측 방향으로 꺾입니다. 용추봉 정상의 모습이고 정면에 정맥길이 이어집니다. 579m. 이렇게 올라왔고요. 헬기장을 관통한 다음 정맥길을 이어가겠습니다. 산주길을 다시 접어들고 올라오고 내려가는 등락을 거듭하다 보면 사칠삼봉이 보입니다. 진행은 정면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요. 아직 한 2시간 정도 하산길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칠봉을 내려오면 이렇게 고갯길에 접어들고요. 여기서 다시 산을 올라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안부의재에서 잠깐 산죽길을 열고 올라오면 깔딱이 한번 있고 다시 완만한 길을 따라 올라오면 515봉, 여기가 깃대봉이라고 합니다. 깃대봉. 여기가 아마 이정표는 마지막일 것 같고요. 여기서 바로 오정자재로 하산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좀 전에 용추봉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알려드렸는데 사진으로 못 담았고요. 추월산에서부터 비롯된 산길이 그 아래 가인연수원에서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며 마지막 저 옆쪽 용추봉을 기점으로 꺾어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제일 높은 데가 용추봉 쪽입니다. 이제 이곳을 하산하면 저 앞쪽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정맥길 왼편의 모습이고요. 담양호를 기점으로 왼쪽은 강천산이 되고요. 오른쪽은 추월산입니다. 이렇게 능선길이 이어져 있는데 이제 왼쪽 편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한동안 이 능선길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암릉군이고요. 이렇게 저쪽으로 뒤돌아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아마 치재산인 것 같고요.
네, 저 아래쪽에 차들이 즐비하게 있고 아마 그 정도 그쯤에 아마 하산 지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산 지점에 거의 다 도착해서 약 한 500m 구간은 잡풀이 무성합니다. 뚫고 지나가야 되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능선 쪽 잡목이 너무 우거져서 측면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정자재를 인근에 두고 지금 이렇게 벌목된 구간과 습지대를 돌파하고 있는데요. 쉽지 않습니다. 벌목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건너편 능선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산 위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능선으로 다시 접속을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앞에 철탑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 철탑 뒤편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철탑 좌측으로 이렇게 철조망이 쳐져 있고 앞쪽에 농가로 보이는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저는 이 능선 쪽에 붙어서 계속 진행을 하나 싶었는데 능선 쪽은 아니고 능선 아래쪽으로 지금 빠지고 있고요. 능선은 제가 지금 3개를 넘었습니다. 참 멘탈이 털립니다. 저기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저 나무 숲 사이에서 길이 애매가지고 살짝 옆으로 돌았는데 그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다음 올라갈 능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들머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들머리는 이 쌍치 강천산 이정표 우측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